자, 사백일 번 볼게요. 자, 저 두 식을 곱해놓고 전개하라고 했는데 지금 뭔가 얘가 비슷하게 생겼어. 어떤 게 비슷해요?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이인 게 똑같죠? 그럼 내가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걸 a로 놔줄 거야. 그럼 얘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 플러스 삼와이, 그쵸? a 마이너스 삼와이 이렇게 쓸 수 있네요. 그럼 내가 얘 어떻게 쓸 수 있어? 합차 공식으로 바로 써줄 수 있다. 그쵸? a제곱 마이너스 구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근데 a가 뭐였어? a였잖아. 그쵸? 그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와이의 제곱인 거야. 어떻게 쓰면 돼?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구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뭐가 똑같아? 답은 삼 번이 되겠죠.